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은주 강사입니다. 여러분들의 시험 합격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강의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시간이니까 가볍게 오리엔테이션을 좀 하고 그 다음에 진도를 나가보도록 할게요. 먼저 시험 안내에 대한 건데 여러분들 교재 안에도 관련된 내용이 있습니다. 한국세무사회 자격시험 홈페이지, 여기에 들어가면 시험에 대한 내용들 좀 정보도 얻을 수 있고 시험 접수도 여기 홈페이지에서 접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숙제를 하나 드려볼게요. 여기 제가 자격시험 홈페이지 주소 이렇게 적어드렸는데 여기 좀 여러분들이 들어가셔서 회원가입을 먼저 좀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시험 접수가 가능하거든요. 자, 우리 시험은 이론 30점과 실기 70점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100점 만점에 70점 이상이면 합격이고, 시험을 볼 때 이론하고 시험을 같은 자리에서 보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나는 이론부터 풀고 싶어. 그럼 이론부터 문제를 풀면 되고, 나는 실기부터 하고 싶어. 그럼 실기부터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실무시험은 K랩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는데 이게 이제 유젠소프트라는 회사가 있어요. 자, 유젠소프트라는 회사에서 나온 세무사랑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무사랑 프로그램을 좀 교육용으로 만든 거예요. 그리고 시험 범위에 대한 게 있는데, 자, 이론은 전산회계 2급 이론은 회계 원리만 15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한 문제당 100점이 2점이어서 30점 만점이 되겠고, 그 다음에 실기 부분인데 기초정보 등록과 정기분 재무제표가 대략 18점 정도가 나옵니다. 이 부분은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회원가입을 한다고 하면 자기 인적사항 같은 거 막 등록하잖아요. 그런 과정하고 좀 비슷합니다. 그리고 그 이론을 공부할 때 보면 분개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일반 전표 입력, 오류 수정, 그 다음에 결산이 있는데, 자, 이 세 가지는 분개를 회계 프로그램에 기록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장부조회, 그러니까 내가 필요한 정보를 찾을 수 있는지 이러한 능력을 테스트를 합니다. 시험은 1년에 6번 진행을 하고요. 자, 아까 전에 제가 자격시험 홈페이지 알려드렸죠. 그럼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자, 2025년도에 시험 일정이 나와 있습니다. 원서 접수 시험 일자. 그래서 대략 1년에 6번 정도 시험을 보게 되고요. 그리고 시험 시간은 60분 동안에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강의를 들을 때 좀 학생이시거나 최근까지 이렇게 공부를 해보신 분들은 괜찮은데 나는 오랫동안 공부에 손을 놓고 있었다가 오랜만에 시작하는 분들 계세요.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시험 시간이 60분이니까 시험에 임박했을 때는 60분 정도는 집중해서 이제 공부를 할 수 있는 몸 상태를 만들어 두셔야 됩니다. 그 합격률이 있는데 자세한 합격률은 여기 이제 시험 안내에서 합격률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전산회계 2급 합격률이 나옵니다. 대략 요 정도 이제 합격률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시험 합격을 위해서 필요한 거. 자, 크게 세 가지가 있죠. 좋은 교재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전산회계 2급을 공부를 해야 되는데 만약에 공인회계사 시험 교재로 공부한다. 그러면 실기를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험에 맞는 좋은 교재를 선택을 해야 되고 또 좋은 강의가 있어야겠죠. 이게 저자들마다 좀 차이가 있을 텐데 이제 예를 들어 이제 책을 쓰면서 이제 이 저자분들이 이제 독자들한테 전달하고 싶은 내용이 있어요. 그 어떤 선생님들은 자기가 전달하고 싶은 내용의 한 70, 80%를 이렇게 쏟아붓는 선생님도 계시고, 어떤 저자분은 그냥 강의로 채워야지 자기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의 한 50% 정도만 책에 이렇게 수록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럼 나머지는 강의 들으면서 이제 자기 것으로 만들어라. 그 교재가 100%를 채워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좋은 강의가 있어야 되고, 근데 책과 좋은 강의가 있어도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강의를 틀어놓고 수업을 안 들어요. 딴짓한다거나 아니면 이거 재생도 안 해요. 그러다가 이제 시험 보면 당연히 합격을 못 하겠죠. 여러분들의 노력, 이게 세 가지가 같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먼저 교재는 자, 2025년도에 나온 퍼펙트 전산회계 2급이라는 책으로 할 거예요. 도서출판 배움에서 나왔는데 제가 이거 출판사에 요청해서 표지만 좀 보내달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퍼펙트 전산회계 2급. 그래서 이거 책 한 권 가지고 필기와 실기, 기출문제까지 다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강의의 특징에 대한 건데 출제 경향 분석이라고 제가 써드렸죠. 그러니까 사실 어느 선생님이나 제 강의는 쉽고 재밌어요. 근데 강의 들으면 또 다른 강의하고 차이가 없는데 저만의 특징, 출제 경향 분석을 했는데 제가 이거를 이제 강의를 하기 전에 전산회계 2급 출제 경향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회계, 예를 들어 재무제표 작성 기준에 대한 내용이 있어요. 그럼 이 재무제표 작성 기준은 교재 27페이지와 34페이지에 나오는데 제가 강의를 드리는 시점에 가장 최근 시험이 117회 시험이거든요. 그럼 117회 15번, 113회 14번, 113회 4번, 112회 6번, 105회 6번 이렇게 출제가 되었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 안 나온 부분들 있죠. 그럼 이런 부분들은 자, 상대적으로 좀 중요성이 좀 떨어지는 부분이다. 이렇게 우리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의를 할 때 보면은 이거는 시험에 안 나와요 하고 과감하게 넘기는 부분이 나올 수도 있어요. 진짜 시험에 안 나오고 이거 들여다보느니 차라리 뒤에 여러분들 교재 보면 기출문제가 이렇게 쭉 수록이 되어 있거든요. 차라리 기출문제 하나 더 풀어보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혹시 취업 준비를 하거나 학생이신 분들은 또 이것만 하는 게 아니라 영어 토익이라든가 다른 자격증이라든가 이런 것도 준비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좀 저는 이제 좀 최대한 효율적으로 좀 상대적으로 적은 시간을 들여서 합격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해볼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제 강의에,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이게 해봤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강의하기 전에 문제 다 풀어봤다는 뜻이죠. 그리고 강의는 짧게 진행. 그러니까 어떤 이제 선생님들은 강의를 50분 수업하고 10분 휴식, 보통 오프라인 강의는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온라인 강의도 한 번에 50분에서 1시간 이렇게 강의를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또 오프라인 강의와 온라인 강의가 좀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프라인 강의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좀 설명 좀 드리고, 자, 그럼 제가 설명 드렸으니까 여러분들 좀 입력 좀 해보세요. 그리고 이제 선생님은 좀 쉬고 이런 시간들이 있는 반면 제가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온라인 강의를 하면서 자, 이걸 갖다가 뭐 여러분들 입력해 보세요 하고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똑같은 시간을 수업을 듣더라도 온라인 강의가 좀 내용도 많고 좀 듣는 입장에서 힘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60분 강의할 내용이 있으면 좀 지루해진다 싶으면 끝나게 15분 곱하기 4회. 그리고 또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를 하다가 한 30분 정도 공부할 시간이 남는 것 같아요. 근데 강의 시간이 뭐 60분, 70분 이러면 에이 뭐 그냥 내일 하자 이렇게 되는데 강의 시간이 15분 그러면 그래 이거 하나는 들을 수 있겠다. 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기출문제 같은 거 풀다 보면 자주 틀리는 부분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만 다시 한번 듣고 싶다 했을 때 강의 시간이 길면은 강의를 찾아서 내가 원하는 부분이 나올 때까지 클릭 클릭 해가지고 찾아야 되잖아요. 근데 강의 시간이 짧으면은 좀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편하게 찾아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특징이 가급적 많은 문제를 풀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걸 다 안 들으시더라도 저는 그 기출문제 아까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오프라인 강의를 하게 되면 몇 시간 안에 끝내세요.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다 보니까 책에 있는 문제를 다 못 풉니다. 일부는 그냥 학생들한테 맡기게 되고 그러는데 온라인 강의는 그런 시간 제약이 없죠. 그래서 이제 좀 제가 진짜 이 시험과 관련이 없다 이렇게 판단되는 문제 빼고는 다 풀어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또 저만의 특징, 카톡을 통한 상담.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다가 궁금한 점이 있잖아요. 그럼 홈페이지 게시판에 쓰지 말고 이거 카카오톡 아이디 친구 추가하는 방법 아시죠? 그래서 저한테 어떤 내용이 이해가 안 되는데 이거 설명해 주세요 하면 제가 이걸 보고 최대한 이제 친절하고 빠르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이렇게 뭐 카카오톡 아이디 알려주고 여기에 이제 질문하세요. 이렇게 선생님이 아마 안 계실 것 같아요. 그 질문하실 때 예를 들어 뭐 300페이지 10번 문제가 이해가 안 돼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제가 책이 없으면 답을 못하니까 좀 해당 문제 좀 사진으로 찍은 다음에 좀 물어보시면 제가 조금 더 빠르고 편하게 답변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좋은 교재와 좋은 강의 얘기했으니까 수험생의 노력을 얘기를 해야 되겠죠.
자, 이거 좀 잔소리 좀 하겠습니다. 짧은 시간이라도 좋으니 매일 꾸준히 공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일주일에 여러분들이 7시간을 공부한다고 하면, 그러니까 6일 동안은 공부 안 하고 하루 날 잡아서 7시간 하는 것보다 하루에 1시간씩 해서 7일 하는 게 더 학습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다 보면 틀리는 문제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아, 이거 나 틀렸네 하고 아이 기분 나빠하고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왜 틀렸는지 확인을 해서 다음에 똑같은 문제가 나오면 안 틀리게 해야 됩니다. 만약에 틀린 문제 그냥 넘어가잖아요. 다음에 똑같은 문제 나오면 또 틀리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과 오리엔테이션을 가져봤고 다음 시간에 그러면 교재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